안녕하세요, 에이엠지입니다. 이번 차량은 비엠더블유 이천십육 년식 엑스 식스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안드로이드 올인원 십삼 점 구 인치 그리고 원격 시동 이지가드까지 구매해가지고 오셔가지고 저번 주에 장착을 하셨어요. 이렇게 그때 측후방 감지기를 물어보셔가지고 그거를 예약을 잡고 방문을 하셨습니다. 비에스엠 측후방 감지기, 유리 교체되고 유리에 센서 들어가고 측면에서 차량이 다가오면 소리가 날 수 있게 스피커, 그리고 뒷 유리에 붙이는 타입입니다. 기존에는 범퍼를 타공해가지고 센서를 넣거나 아니면 레이더 방식의 안쪽 범퍼를 완전히 탈거해가지고 그 안에다가 센서를 넣어가지고 장착을 많이 했는데, 범퍼를 탈거해야 된다는 또 안 좋은 점이 있잖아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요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성능이 참 괜찮아요. 여기 뒷유리에 붙일 거고, 추가로 보조 배터리 블랙박스가 달려 있으신데 상시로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보조 배터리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선은 다 깔아놨고 뒤에도 보조 배터리 이 위치에, 그리고 메인은 이쪽 뒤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고, 자, 지금 테스트 영상 찍고 있는데요. 뒤에 차량이 다가오면은 빨간 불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깜빡이를 켜면은 깜빡 깜빡 깜빡, 저쪽에 보시면은 차가 다가오면은 깜빡 깜빡 깜빡, 불이 들어오고 나서 깜빡이를 틀었을 때, 내가 가고자 할 때 이제 소리가 나며 소리를 죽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안드로이드 오늘 이제 동생분이 다셨는데 이것저것 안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요거 수정 다 해드리고 이지가드를 또 가져오셔가지고 이지가드 장착까지 해드린, 가시기 전에 비에스엠 시스템을 측후방 감지기를 원하셔가지고 레이더 방식인데 이제 탈거 타공이나 아니 범퍼 뜯어가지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음, 뭐 이제 크게 데미지가 없는,
타공이었으면 잘 안 했죠.
그죠? <laughs> 괜찮지 않아요?
괜찮은데 제가 사실 조금 저기 뒤에가 좀 많이 막혀 보이기는 하네요.
예. 이게 원래 유리가 작잖아요, 사장님.
그건 그렇죠.
<laughs> 다른 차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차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어, 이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사실 이지가 돼요.
가까이 가면 열리고, 음.
네, 그게 제일 편해요.
뒤에 만약에 차량이 오면은 불이 들어오고, 불이 들어왔을 때 차량이 오고 있다는 거죠. 근데 나는 좌회전이나 우회전 할 거야 그랬을 때 깜빡이를 틀면은 이제 삐빅 하면서 신호로 알려주는 시스템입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엠지였습니다.